냠냠. 아,
어느 평화로운 어느 공주. 이 애들은 같이 낳은 쌍둥이. 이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까? 공주님, 공주님, 어서 일어나세요.
아, 벌써 아침인가요?
유나야.
어,
어머님이 오실 거니까 기다려주세요.
네.
아,
응. 얘들아, 너네 계속 여기 맨날 갇혀 있어서요.
아, 네, 엄마.
막 심심하지?
네.
네.
이제부터 성은 돌아다녀도 되지만 밖에는 나가지 말렴.
진짜요?
밖에는 왜 안 돼요?
맞아요.
밖에는
위험한 거 있어요?
있잖아. 엄마 먼저 따라와. 먼저는 여기서 좀 도와줄게. 저기 끝에 있는 저기 있지?
네.
네.
저기는 주방이고 저쪽 끝은 창고. 그리고 엄마 방을 소개, 엄마 방이랑 화장실이랑 식당이랑 그런 걸 다 소개할게.
오.
엄마 방은 안 소개해줘.
먼저는 여기가 엄마가 계속 앉아있을 자리야.
음.
아빠는 들어가지만.
음.
너, 아빠 자리 절대로 앉으면 안 된다.
아, 네.
왜요?
자, 일로 와.
왜 아빠 자리에 앉으면 안 돼요?
그거는 아들 낳으면 거길 타려고.
참 너무했네요.
우리, 아니야.
그리고 여기는 식당.
우리는 왜 안 될까?
자, 여기는 여기 식당이고, 여기가 엄마 방이고, 엄마 저쪽 있지?
어디야? 뭐. 와, 엄마 방에서 놀자.
엄마 방이 어디예요?
저쪽. 바로 반대쪽. 여기 있지?
여기예요?
여기가 화장실이야.
엄마만 가까운 곳 참.
아, 우리 방에도 화장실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목욕 할까?
근데 이거 책 그쪽에 규칙적인 생활 꼭 해야 된다.
네.
네.
자, 먼저는 밥 먹으러 가자꾸나.
엄마, 여기는 뚫려 있지가 않아요.
벌써요?
이거 변기가 아닌 것 같아요.
변기 맞아.
근데 뚫려 있지가 않아요.
그럼 식당에 있으려 엄마가 먹을 것 좀 갖고 올게.
네. 우리 식당에 가자, 언니.
그래, 알았어.
네.
뭐야? 제목이 뭐라고요? 제목이 뭐? 아니, 제목이 뭐냐고?
야, 시작했잖아.
아, 빨리 들어가자고.
알았어.
이러면 나중에 말해도 되잖아. 엄마 언제 오지?
응?
엄마는 언제 오시지?
왜 이렇게 늦지? 우리도 가볼까?
응. 그러자. 언니 빨리 와.
빨리 와.
응.
엄마가 바로 주방에 있을 것 같다고 했는데. 우리 주방에 먼저 가보자. 아니면
먼저 가보는 게 아니라 같이 가보는 거야.
그래.
아, 맞다. 주방 밑에지? 빨리 밑으로 가자.
호효효효. 그래요?
쭈쭈쭈쭈쭈. 저기, 저기, 언니, 저기.
맞아, 맞아. 저기, 저기.
응. 엄마!
엄마 어디 있어요? 입니다.
슥슥, 슥슥, 슥슥.
엄마, 왜 이렇게 안 와요?
엄마, 밥 언제 줘요?
맞아요.
아, 이게 이제 다 구워서 올라가려고 했어.
네.
자, 올라가자.
네. 우리 빨리 가자.
자, 오늘은 황금사과랑 반짝이는 황금사과란다.
와우.
우와, 우리는,
공주는 뛰면 안 되지?
왜요?
네. 공주는, 여기,
아름답게, 우아하게.
그래야 좋아. 그리고 여기 책에도 나와 있어.
그리고 그 채 이제 어떤 사람이 와서 계속 공주 공부 할 거야.
네, 진짜요?
약혼하는 사람들도 막 찾아야 되니까 엄마는 바쁘거든. 자, 앉으렴.
야.
너는 여기 앉아야지. 엄마가 여기고. 너네 여기 앉아. 오케이. 엄마가 나눠줄게요.
네.
네.
아, 엄마가 그냥 여기 안에 상자를 넣을 테니까 한 개씩 가져가. 자, 잘 먹겠습니다, 아직.
먹었습니다.
<laughs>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물도 먹고.
냠냠 맛있다. 그치, 언니?
응, 맞아. 아침에는 맛있는 거야. 근데 엄마 물어보고 싶은데 저번에 밖에도 못, 아니, 궁전 안에는 반에만 있었잖아요.
응.
그럼 밥은 어떻게 먹었을까요? <laughs>
응? 병사들이 줬잖니, 거기서.
아, 맞다.
아,
병사들이
그때는,
맞다.
고기를 잡아주죠?
아니, 그때는 너네가 어려서 밖에는 너무 위험하니까 그렇고, 이제는 거의 다 컸으니까.
엄마 이제 저 가도 됩니까?
이제, 목욕하고 있어.
네.
아마,
저희 더 크면 밖에 나갈 수 있어요?
응, 당연하지. 아, 그리고 조금 있으면 그 사람들 올 거야.
네.
방에 가 있어.
네.
음.
언니, 근데 어째서 우리가 2층까지 이렇게 힘들게 와야 되는 걸까?
응. 맞아.
우리가 자는 데 있으면 더 편리할 텐데.
맞아.
근데 엄마가 나중에 꾸며준댔어.
맞아. 끝났는데 방 옆에 내 화장실.
여긴 뭐?
공주님들, 이제 그만하시고 빨리 방으로 가야 돼요.
근데 뭐 보세요?
네. 빨리 와, 언니.
이거 만화책이에요. 비밀입니다.
나나나나나.
떼랑떼랑, 떼랑떼랑.
누구세요?
엄마야.
네.
아, 엄마가 말할 게 있는데 아마도 방에 한 20분 정도 있어야 그 사람 올 거야.
네. 네.
헐. 대박. 가자, 언니.
그래. 나 여기 가보고 싶다.
거기는 나중에 가, 언니.
알았어.
어쨌든, 아, 20분 동안 돌아다니면 안 되나. 10분 동안 돌아다니.
엄마한테 전화해볼까, 내가?
띡띡띡띡띡. 열어보세요.
여보세요?
아, 엄마,
엄마.
응?
우리 10분 동안 놀고 10분 동안 기다리면 안 돼요?
근데 여기 성에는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그 베란다 있잖아. 그쪽에서 놀고 있어.
네,
네.
엄마가 다음에는 인형이랑 그런 거 막 사줄게.
알겠어요. 네.
음?
띡.
아, 여긴가?
아, 언니, 우리 베란다 끝에
아, 그치.
이거 먹고 가.
가보자.
여기 맞겠지?
응.
이거 엄마가 물 주라고 했어.
응, 저기 끝에 경치 좋다.
어?
와, 어?
어, 선생님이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너네가 그 쌍둥이들이니?
네.
네.
어, 내가 이제 그쪽으로 갈 거니까 기다리렴.
네.
네.
거기 쓰레기 던졌는데 괜찮아요?
와, 안 먹었어.
아, 먹었는데.
아, 아니야, 안 먹었어.
언니 어디가?
시끄럽구먼.
잠시만.
좀 교육줄 좀 격하게 해야겠다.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는 공주라. 예, 힘들겠는데. 어, 안녕.
근데 왜 똑똑 안 들어와요?
응?
나가세요. 똑똑하고 <laughs> 들어오세요.
나 5번이나 왔잖아!
아니, 고라니가 똑똑하고 오라고요.
싫어.
왜요?
아, 그리고 어른들 때리면 안 돼요.
똑똑하고 오세요. 공주인데.
자, 어서 앉아, 앉아.
그, 저명 얘 좀 나가주면 안 돼?
하지만 공부를 도와주러 온 사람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그, 참. 그래서 그냥
자, 그러면 먼저는 걸음부터 배워볼까? 한번, 한 명씩 한번 여기서 너네들이 맘대로 한번 걸어볼래?
네.
이와 누나.
자, 어떻게 하냐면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선생님 있는 쪽까지 와. 자, 시작.
여기 끝에서요?
아니, 저 유나 있는 쪽에. 수빈아 걱정 말고, 수빈아. 또 유나 있는 쪽에. 자, 와봐. 시작. 유나 잘하네. 수빈이도 잘하네. 자, 이번에 머리 위에다가 책을 놓고 해볼까? 시작. 이거 좀 어려울 거야. 자세를 유지하면서 고개를 앞으로. 수빈아, 고개 좀 앞으로.
자,
앞으로 해야 더 잘 돼.
자, 자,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거의 다 왔어.
자, 자, 다 왔어요.
아, 그래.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난 이만 가볼게.
네.
네.
그래, 나, 그럼, 어,
때리지 말고.
아이, 땡 게 아니라 시간 본 건데.
갈게.